안녕하세요. 치과의사가 전해드리는 정확한 치과 정보 아닙니다. 오늘은 치과의사가 전해드리는 민간요법, 치아와 관계, 관계된 민간요법에 대해서 오늘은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입안이 어딘가 불편하신데 치과 가기는 왠지 무섭고 집안에서 내가 스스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인터넷 검색도 해보시죠. 그래서 저도 한번 찾아봤습니다. 어떤 방법들을 쓰시는지 정말 재밌는 게 많더군요. 정말 대단들 하십니다. 한번 오늘은 몇 가지 제가 검색해 본 내용에서 알려드릴게요. 치아 건강에 대한 우리가 알고 있는 민간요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민간요법은 수백 년 동안 뭐 내려온 것들이기도 하고 우리 조상님들이 쓰던 것이기도 하고, 그래서 왠지 무시할 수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뭘까요? 네, 대표적인 것이 소금인데요. 뭐 치아가 아플 때, 잇몸에서 피가 날 때, 어, 잇몸이 아플 때, 뭐 천일염, 죽염, 뭐 고운 소금, 뭐 어떤 히말라야 핑크 솔트 뭐 이런 거를 뭐 아픈 부위에 대고 있으면 된다든지, 아니면 뭐 그런 물로 가글을 하면 계속하면 하루에 일 분씩 뭐 며칠 동안 하면 효과가 있다든지, 이런 걸로 영상을 만들어서 유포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희가 봤을 때 이거는 이죠. 아무것도 모르는 놈입니다. 정말. <laughs> 웃음이 다 나옵니다. <laughs> 절대 치과 의사는 자기가 그런 방법을 쓰거나 가족에게 그런 방법을 시키지도 않습니다. 아마 치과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바보 같은 일입니다. 절대 하지 마세요. 그냥 치과 가세요. <laughs> 한국 의료보험 싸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을 유포시키는 분들은 어, 나쁜 뜻이 있지 않은가, 뭔가를 팔거나 자신의 네임밸류를 올리기 위해서 그러나요? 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에요. 음. 두 번째로 치통이 있을 때 많이들 하시는 방법이에요. 치과에 오실 때 찬물을 입에 머금고 오세요. 얼음을 아픈 치아 근처에 아예 대고 오세요. 그 이유는 뜨거운 것을 드셨을 때 치통이 심해지고 차가운 것을 그 치아에 댔을 때 치통이 없어지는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네, 맞습니다. 효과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치통을 없앨 때는 특정한 경우에 따라서 전부는 아니고요. 일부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얼음을 치아에 댔을 때, 차가운 것을 치아에 댔을 때 치통이 줄어든다면 대부분 치아에서 신경치료를 치과에서 받으셔야 되는 경우예요. 그렇게 해서 며칠이나 계실 수 있겠어요. 일시적인 진통 효과는 거둘 수 있으나 결국 치아 속에 있는 신경이 회복될 수 없는 산, 상태로 변성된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찬물을 물어야 된다, 얼음을 갖다 대야 된다, 그러면 반드시 치과에 오셔서 신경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치통이 있을 때 마늘을 어떤 방법으로 어, 그 부위에 갖다 대신다는 분들이 의외로 많았어요. 뭐 그 근거로 네이버 검색해 보니까 어, 건강에 좋다는 마늘 주사라는 것도 마늘 성분을 가져다 쓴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음, 바보 같은 얘기죠. 마늘 주사에 마늘 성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예, 우유 주사에 우유 성분 들어가 있지 않아요. 뭐 생긴 게 우유처럼 생겨서 우유 주사라고 부르는 거죠. 프로포폴에 무슨 우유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까? 마늘 주사에 마늘 성분 들어가 있지 않고요. 치통에 아무런 효과 없습니다. 또 치과에 치통 때문에 오시는 분들 중에 아주 유명한 경우가 있어요. 아주 많으신데요. 치통이 있는 치아에다가 진통제를 작게 부숴서 충치 구멍에다가 밀어 넣는 겁니다. 그러면 통증이 많이 없어진다고 해요. 그렇게 그래서 며칠을 버티다가 치과에 오시는 분들 계세요. 그것이 효과가 있어서 그렇게 하신 거라고 보이진 않고요. 치과 오는 게 너무 무서워서 <laughs> 너무 무서워서 그러신 것 같아요. 이해합니다. 그렇게 공포심을 가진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런데 요즘은 마취법도 많이 좋아져서 아프지 않게 마취하고 신경치료 잘 받고 가시거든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고 치과에서 상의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네, 몇 가지 알아본 민간요법이었고요. 민간요법은 민간요법일 뿐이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치과 의사가 전해드리는 정확한 치과 정보, 치과튜브였습니다. 안녕.